はいはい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おはようございます。大木です。じゃあ今日おおぎラジオを撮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昨日はですね、動画をアップできずに、あのバタンキューでね、寝てしまいました。 <laughs> いやー、昨日ほんと疲れてたね。まあちょっとよん連勤があって、すごい朝もうよじはんとかのあれだったから、まあね、今言い訳だけども、ちょっと、うん、アップできなかったね。もうなんか、とりあえずもう眠たすぎて、昨日くじぐらいにもう寝たんじゃないかな、家に帰ってきて。そう、でもおかげさまで、あの、今日ろくじぐらいまで、あの、まあ、途中起きたりしましたけど、ゆっくり寝れてですね、めちゃくちゃ気持ちがいい朝ですね。今日は一日休みですけど、まあ、午前中ちょっと授業したりしますけど、今日はね、思いっきり休んでいきたいと思ってます。はい。なんかね、こう一日休みを挟んで思ったのは、まあ、もちろんね、あの、いっかげつ、まあ、いっかげつも超えましたけど、毎日やってきて、そうでね、毎日結構ほんと大変でしたね。うん、いっかげつやってみて、いろんな得ることがあって、そう。でも、まあほんとね、あ、今日撮りたくないなとかね、やっぱめんどくさいが勝つことって結構あって、気持ち的に。でも、それでもこうやってきて、昨日はね、ちょっとそれがさすがになんかもう睡眠には勝てんなと思って。 <laughs> 睡眠には勝てん。うーん。だからちょっと皆さんもね、睡眠大事にしてください。ほんと。ってことと、あとはやっぱ一日こうどっかで休みを挟めるような、あのー、タイミングを自分で作るっていうのもすごい大切なのかなって思ったりもしたので、まあね、あの、ちょっと余裕がある時、時間があって撮れる余裕がある時とかににほん撮りとかしてね、で、動画は毎日アップされるけど、自分的には一日休んでるっていう風な、うん、そんな日を作れたら、あのー、昨日みたいにね、アップできないみたいなのは、あ、なくなるのかなって思ったりして、まあ、その結構ストックっていう概念があまりなかったんですけど、まあこれから、あのー、そういうふうにいち、にこぐらいはストックを作っておいたら、自分の、あのー、これからちょっとね、どうしても取れないみたいな時がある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そういう時に役に立つのかなと思って、そこはあの、反省と改善でね、うん、これからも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とりあえずね、今日あのすごいすっきりしてて、そう今もね、シャワー浴びて、まあ、これからあの、まあ、ご飯も食べて、あとは行く準備をして出るっていう感じなんですけど、はい、朝に撮影をしております。
はい。じゃあね、今日あのテーマ話していきたいんですけども、まあ、テーマというかね、まあ、まずはね、これを絶対に話さんばいけんやろっていうね、あのー、やつがあるとけど、あるとけどとか言ってあるんですけど、あの、慶応優勝しましたね、甲子園。すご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と。ね、ひゃくななねんぶりの優勝らしいですね。もうね、周りのね、友達とか、まあ、慶応のね、友達、あとは先輩方々がですね、インスタのストーリーとかに上げまくっていてですね、 <laughs> あの、実際の試合は僕はちょっとね、仕事であの見てないですけど、そのリアルタイムではね。ただもうね、もうインスタに上がりまくっていて、おお、すげえと。で、なんかもういろんなね、名場面みたいなのも上がってきてるから、もうすごかったですね。すごいなんか、久しぶりにこう、熱狂を感じたというか、はい。すごいですね。まあ、高校野球ですから、まあ、僕はあの大学で違いますけど、でも同じ名前のね、あの慶応の高校が優勝したっていうことで、やっぱ嬉しいものですね。 <laughs> ね、普段野球見ないくせにね。はい。でも本当にあの頑張った皆さんね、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と。あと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はい。というのは、まあ、絶対に言っとかないといけないと思ったので言いましたと。で、はい、今日のテーマですね。今日のテーマはね、まあここ最近でね、ちょっと嬉しかったことの一つを話していきたいと思うんですけども、あのやっぱさ、こう自分のこう話す言葉ってすごい力があるって思っていて、で、自分が発してる言葉を一番聞いてるのは自分なので、なんかこうふとした時にあの言う言葉って、その言葉の影響をすごい受けちゃうと思ってるんですね。で、最近まあいろんな友達あ、あの久しぶりに会う友達とかに最近何やってんのとかあの言われて、で僕その質問あんまりちょっと好きじゃないんですけど、実は。 <laughs> で、なんかこう後ろめたいことっていうか、自分がやれてないこと、後ろめたいっていうかは自分がやれてなくて後ろめたい気持ちになってることって僕結構あって、多分そんななんかね、真面目すぎるのかなとも思ったりするんですけど、元気元気みたいな感じでね、あんまりこうまあ言うんですけど、内心はいやでもこれもなんかやりたいけどやれてないしみたいな感じでちょっと思っちゃうタイプなんですね。でもね、あのー、すごい最近やっぱ嬉しいことは YouTube をやっているって自信持って言えてることですね。
これは本当にね、誇らしいですね。今までの自分は、あ、YouTube とか、まあ、あるんだけど、にねんぐらい放置してて、まあ、ちょっとやりたいって思ってるんだよねっていうふうに、やりたいってしか言えてなかったのが、ここいっかげつ毎日 YouTube 更新して、ね、もちろんそんなめちゃくちゃすごいことやってるわけでもないし、ね、全然真似しようと思ったら、あの、全然真似できるようなこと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も、僕の中で毎日いちじかんとか、まあ、にじかん台本とかも含めたらかかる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そのぐらいの時間を割いて動画編集、まあ、編集というか撮影、編集でアップロードしてっていう風な毎日をいっかげつ以上過ごしてですね、うん、やっぱりこれだけ自分がやってきたっていうものが、あの、こう重な、なんて言うんだろう、増えてきて、どんどんね、これからどんどんどんどん毎日やっていくごとに自分がやっていく期間が長くなっていくわけじゃないですか。で、今いっかげつでこれですから、いちねんとかやったらね、すごいことになるんじゃないと思って。そう。で、なんかね、さっきちょっとちらっと見たら、しちがつのじゅうろくにちかなに、おおぎラジオの新しいバージョンというか、スタートを切ってですね、気づいたらね、もういっかげつ超えてて、だからびっくりですね。約よんじゅっぽんぐらい上げてることになりますかね、動画を。いや、やっぱね、あの、すっごい嬉しいです、僕自身。で、最初 YouTube を始めた時の目標は、とりあえず動画をひゃっぽん上げるっていうのが自分の目標だったんですね。まあ、どんな形にせよひゃっぽん動画を作れば、なんか自分が目指すところが見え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いた部分があるので、そう、でもそれもね、あの、多分超えてるんですよね。こう毎日毎日やってるから。そう、それもやっぱすごい嬉しくてですね。あ、自分 YouTube ね、もしかしたらみんなとは違う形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でも YouTube っていうあのプラットフォームを使って動画をアップしてるっていうこと自体には変わりはないので、まあ、僕ができる形で、あのー、今やっているっていうことが僕はすごい誇らしいですし、それを見ていろんな人が、あのー、ちょっと勇気をもらえたり、ちょっと癒された、ちょっと笑ったっていう風に共感したって言ってくれる、それがね、もう僕はすごい宝物だなって思ってるので、あの、これからもちょっと頑張っていきたいなと思ってですね、今日はそれをちょっと話したかったですね。なので、本当ね、やってるっていうのとやりたいっていうのはめちゃくちゃもう天地の差というか、うん、すごい気持ちの違いがありますね。やりたい、やりたいってこう言うたびにですね、そのなんか矢が自分に刺さるみたいな。矢、矢というかは、やりたいっていう言葉を発することによって、最初は矢じゃないんだけど、あのブーメランみたいなのがね、こう返ってくるんですね、自分に。で、帰ってきながら矢に変わって、最後グサみたいな。自分に刺さって、で、そう、だから僕はあんまり最近どうしてんのとかっていう質問、なんかすごいこう、いいんだけど、あの、自分にぐさぐさこういろんなものが刺さってくるから、あんまり好きじゃなかったんですね。うん、でも、ちょっとね、今はすごい嬉しくね、話して、で、毎日やってるんだよって言ったらね、結構みんなやっぱびっくりするんですよね。えー、みたいな。毎日やってるのって言って。そう。で、僕は毎日やれるような工夫を、あの、ちょっと考えてやっている部分もあるので、毎日やれてるっていうのはあるんですけども、そう、またね、今日一つ、あの、本当に疲れて睡眠不足の時とか動画上げれないんだなと思って、ちょっとその対策はね、立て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ですけど、うん、でもまた今日からね、毎日コツコツ、あの、動画アップでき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皆さんもね、もう今日始められるところからでいいので、自分がやりたいことをやってるっていう状態にしては、してみてはいかがでしょうか。うん、ほんとね、全然気持ちが違うので、もっと前向きにね、もっとこう頑張、頑張れるというか、まあ、その本当やってるっていうことによって、さらにね、自分にこうハート、ハートが返ってくるみたいなね、感じで、すごいこうエネルギーチャージをしてくれるんですよ。それがすごいいいですね。うん、言葉ってすごい大事なので、あの、うん、本当皆さんやってる、ちょっとでもやってるっていう状況を作ってもらうと、なんかこうすっきりした気持ちで、うん、一日一日後悔なく生きていけるのではないかと思っております。というわけですね。今日の日本語のおおぎラジオはここまでにしてですね、次は韓国語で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じゃあ今日もビクトリーポーズやりますか。じゃあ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あ今日朝なの、朝なのでね、はい、皆さん今日も頑張りましょう。じゃあまた明日、アンニョン。 자, 그러면 오오기 라디오 한국어 편 오늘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아 어제 자버렸어요. 어제는 정말 피곤해가지고 그 한 사 일 연속으로 일을 해가지고요. 아, 좀 물 마실게요.
사 일 연속으로 일을 했는데 아침에 네 시 한 이십 분쯤에 일어나는 생활을 하다가 아, 잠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어제는 진짜 밥 먹고 아, 촬영할까? 아, 네, 조금 쉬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누워버렸네요. 그래서 한 아홉 시쯤 잠들어 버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제를, 어제 못 올렸는데 이제 생각을 해봤더니 아, 그런 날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확실히 이제 매일 올리고 나서 한, 한 달 이상 지났는데 귀찮은 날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날도 열심히 해서 뭐 조금이라도 오 분이라도 찍고 그랬는데 진짜 피곤하면 이제 오 분도 못 찍겠구나 라는 거를 느껴서 아, 이거는 대책이 필요하다라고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쉬어서 정말 푹 자가지고 물론 중간에 깼지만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푹 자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아, 이런 날을 한 번쯤 만들어야 앞으로도 일 년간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음, 진짜 매일매일 열심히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수면도 정말 중요하고 하니까 음, 그런 거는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어, 매일 찍되 제가 좀 체력에 여유가 있을 때 한두 가지를 여분으로 더 찍고 그거를 뭐 스톡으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정말 못 올릴 것 같을, 같을 때 한 번씩 올리면 이제 유튜브 상에서는 매일 올리는 셈이 되고, 근데 저는 하루는 쉴 수 있고 하니까 좀 그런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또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음. 근데 정말 지금 완전 개운한 상태에서 저 씻고 왔거든요. 음, 그리고 출근 준비하면서 지금 찍고 있는데 음, 정말 기분이 좋고 하니까 오늘 또 오후에 하나 더 찍고 뭐 그러고 스톡으로 만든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오늘부터 다시 한번 매일 올리는 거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제, 어, 넘어가도록 할 거 하겠습니다. 음, 근데 그 전에, 어, 일단 케이오 그 고시엔이라고 고등학교 야구 대회가 있는데 일본에서 제일 큰 거, 그 고시엔에서 게이오 고등학교가 우승했습니다. 야, 짜짜짜짜짜. 네, 저는 물론 게이오 대학이었기 때문에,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아서 <laughs> 게이오 졸업, 게이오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 같은 이름의, 음, 그 고등학교가 우승을 했다고 하니까 심지어 백칠 년 만에 우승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대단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 그 친구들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나 뭐 선배들? 제 인스타 보니까 <laughs> 다 스토리에 막 뭐 결승에 진출했다 그날부터 막 계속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저도 나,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저도 의식하지 않, 않았지만 스토리 보다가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 오 하다가 우승? 이러면서 <laughs> 에? 대박! 이러면서 주변에도 직장에서도 제 그 케이오가 우승하지 않았냐 축하드린다 해가지고 어, 아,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뭐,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laughs> 어, 좀 신기한 일이 일어나고 있네요. 음. 그래서 뭐 졸업을 하지 않았지만 네, 이름만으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얘기하고 싶은 주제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 좀 말의 힘이라든가 그런 뭐 기쁜 일인데, 기쁜 일인데 이렇게 말하면 안 기쁜 것 같, 같잖아. 되게 많이 생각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풀려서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말을 제일 많이 듣는 게 나, 그러니까 내 말을 제일 많이 듣는 게 나라는 얘기를 예전에도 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내뱉은 말이 나한테 돌아왔을 때 어떤 감정이 드냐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친구를 만나가지고 오랜만에 만나서 어, 요즘 어떻게 지내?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저는 사실 그 질문이 막 그렇게 썩 기쁜 질문은 아니에요, 사실. 왜냐면은 어, 어, 잘 지내? 라고 대답을 하지만 사실 내 마음속에서는 아, 이러이러한 것도 내 목표로 있는데 아직 못하고 있는 내가 있어서 그거를 꺼낼 수 없다 라는 감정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잘 지내? 라고 내뱉으면서 나한테는 계속 뭔가 화살이 이렇게 뭔가 화살을 맞는 느낌? 계속 뭐 상처를 받는 느낌이 스스로에게 그만큼 그런 감정이 들었었어 가지고 잘 지내? 라는 질문을 잘, 음, 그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그래도 제가 바뀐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잘 지내? 어떻게 지내? 뭐 해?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이제는 자신 있게 아, 저 유튜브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감, 음, 그런 뭐라 그러지? 그렇게 유튜브를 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저는 정말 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까지는 아, 유튜브는 하고 싶은데 유튜브도 채널은 있는데 한 이 년 정도 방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좀 구독자도 많이 줄어드는 것 같고, 음. 근데 앞으로 또 일본에 있으니까 하고 싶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어디까지나 하고 싶다잖아요. 그러니까 내 감정으로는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다까지가 솔직한 마음이고, 근데 왜 못하고 있을까를 계속 생각을, 어, 근데는 이상하구나. 음, 그리고 내가 하고 싶다고 말할 때마다 그 감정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정말 내가 내뱉었을 때는 전혀 문제없이 내뱉은 말인데 돌아올 때 이게 부메랑처럼, 부메랑이라고 하나요? 부메랑처럼 이렇게 돌아오면서 화살로 바뀌어가지고 내 몸에 진짜 큰 상처를 줘요. 음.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첫 유튜브, 아, 첫 유튜브래. 오오기 라디오를 다시 시작을 한 시점부터 한 달이 지났으니까요. 한 달 이상 지났으니까 저는 이제 자신 있게 아, 저 유튜브 해요. 그리고 매일 올리는 콘텐츠를 지금 꾸준히 하고 있어요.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큽니다. 저한테는 정말 큰 일이에요. 지금까지는 화살로 돌아왔던 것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그냥 하트로 이렇게 돌아오면서 마음의 그 마음을 충전시켜주는 어, 그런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여전히 어, 잘 지내라는 말에는 잘 지낸다라고 밖에 얘기를 못하지만 그, 그 안에 그 포함되어 있는 내 감정, 의미 그런 것들이 달라지면서 좀 더 앞으로 나아간 느낌, 내 인생을 걸어가고 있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요? 어, 그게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전하고 싶었던 것은 아, 하고 싶다라는 거랑 하고 있다, 이거는 정말 다르다. 정말 다르다. 그래서 혹시 지금 계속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제 라디오처럼 제 라디오 과거 거를 봐줬으면 하는데 정말 처음에는 그냥 일본어, 일본어만 얘기하다가 하도 자막 요청이 많아서 아, 자막을 근데 만드는데 시간 걸리니까 아 그러면 양쪽 말을 할 수 있으니까 한국어로도 같은 내용 하면 되겠다 싶어서 그거를 <laughs> 녹음해서 하다가 썸네일도 처음에는 되게 간단하게 만들었다가 하루하루 조금씩 개선을, 내가 생각하는 개선점을 개선을 해 나가면서 처음에 대본도 없었다가 대본도 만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말 작은 시작으로 시작할 수 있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꼭 편집이 엄청 대단한 것도 아니고 저는 뭐, 뭐 여긴가 여긴가에 로고 하나 붙여놓고 앞뒤 자르고 이 소리가 이거랑 마이크랑 여기 다르니까 그냥 맞추고 색감 맞추고 끝. 음, 그리고 노래는 고정으로 되어 있는 유튜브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거 그냥 다운받고 붙이고 끝. 그래서 정말 대단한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하고 있다는 그런 감정이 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평가로 돌아오면 정말 최고죠. 저는 댓글에서 정말 용기를 받았다, 공감을 한다, 어, 힐링 받는다, 어, 잠들 때 되게 듣기 좋다 등등 여러 가지 기쁜 댓글을 받으니까 그런 거를 받으면서 더 힘을 얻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할 수 있는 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않아도 내가 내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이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음, 그 감정이 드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것이 오늘 전해주고 싶었던 메시지입니다. 네. 저는 이제 매일 갱신했던 것이 하루 끊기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고 있다는 거에는 변함이 없으니까 그거를 방송하고 개선하는 거는 중요하지만 네, 그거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든가 그래도 의미 없으니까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하고 있는 것을 선택하기로 어, 결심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전해주고 싶었던 말은 어, 끝났으니까요. 오늘 오기라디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마지막에 또 승리 포즈 하고 끝날까요? 네, 칭찬 타임이죠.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네, 오늘 아침이니까 어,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기라디오에서 어? 오기라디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바이.